안녕하세요. 최성원입니다. 오늘은 개사 把를 사용해서 표현하는 把자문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把자문은 주어 뒤에 개사 把와 把의 목적어가 놓이고 그 뒤에 술어 동사와 기타 성분이 놓이는 이러한 어순 형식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요컨대 把자문은 술어 동사 뒤에 놓이는 목적어를 把의 목적어로 해서 술어 동사 앞에 두고 이 把와 把의 목적어가 술어 동사를 수식하는 구조를 말하는데요. 이때 술어 동사 뒤에는 기타 성분이 놓여야 하겠습니다. 그리고 把자문으로 표현하면 무엇을 어떠한 동작 행위를 거쳐 어떠한 결과로 처리한다라는 의미가 부과되는데요. 즉, 把의 목적어를 어떻게 하려는 것인가, 또 어떤 행위나 처치를 가하려고 하는 것인가 라는 처치의 의도가 더해지게 되겠습니다. 이 때문에 把자문을 把처치문이라고도 하는데요. 요컨대 把자문은 어떠한 동작 행위나 처치 과정을 거쳐서 이 把의 목적어에 영향이 미쳐 어떠한 처치 결과나 변화가 발생하는 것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기타 성분에는 결과보어, 방향보어, 동량보어 등의 보어 및 了, 着 또는 중첩형 등이 쓰이겠습니다. 중국어 문장을 보겠습니다. 老师把德明批评了一顿 했는데요. 德明은 인명이 되겠습니다. 批评은 착오나 결점에 대해 지적하다, 꾸짖다, 주의를 주다 라는 뜻을 지니고 있고 顿은 번, 차례, 바탕의 뜻으로 권고나 질책 등의 행위의 수를 세는 데 쓰이는 양사가 되겠습니다. 이 顿은 술어동사 批评 뒤에 놓여서 기타 성분으로서 동량보로 쓰이고 있고요. 이 把와 把의 목적어 德明이 술어동사 앞에 놓여서 이 술어동사 批评을 수식하고 있습니다. 老师把德明批评了一顿은 선생님은 더밍을 한바탕 꾸짖었다라는 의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妈妈把衣服和床单都洗了 문장 보겠습니다. 床单은 침대 시트, 침대보라는 뜻을 지니고 있고 洗는 씻다, 빨다라는 뜻을 지니고 있는데요. 이 문장에서 이 了가 기타 성분으로 쓰이고 있습니다.
把와 把의 목적어 衣服和床单이 술어동사 洗 앞에 위치하고 있고요. 把衣服和床单 뒤에 都가 놓여 있습니다. 把衣服和床单都는 옷과 침대 시트를 모두라는 의미를 나타내고 있는데요. 이 경우에 都는 把의 목적어 뒤에 위치하게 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妈妈把衣服和床单都洗了는 엄마는 옷과 침대 시트를 모두 빨았다라는 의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下午开会把这件事讨论讨论인데요. 下午는 오후를 뜻하고 있습니다. 开会는 회의를 열다, 회의를 하다라는 뜻을 지니고 있고요. 件은 일, 사건, 개체의 사물을 세는데 쓰이는 양사가 되겠습니다. 讨论은 토론하다라는 뜻을 지니고 있는데요. 이 술어동사 讨论을 중첩해서 讨论, 讨论의 중첩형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下午开会把这件事讨论讨论은 오후에 회의를 열어 이 일을 토론합시다 라는 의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여기 我喝了那杯咖啡와 我把那杯咖啡喝了 두 문장이 있는데요. 把자문의 사용 환경에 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我喝了那杯咖啡는 내가 그 커피를 마셨어 라는 의미를 나타내는데요. 일반적인 서술 형식으로서 사실을 객관적으로 서술하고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반면에 我把那杯咖啡喝了에서는 개사 把가 사용되고 있고 那杯咖啡가 把의 목적어로서 술어동사 喝 앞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 두 문장의 사용 환경에 차이가 있을 수 있는데요. 我喝了那杯咖啡는 누가 그 커피를 마셨어? 라는 단순한 질문에 대한 대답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我把那杯咖啡喝了는 여기 커피가 있었는데 여기 있던 커피 어디 갔지? 라는 질문에 대한 대답으로 쓰일 수 있다는 것인데요. 我把那杯咖啡喝了는 내가 그 커피를 마셔버렸어 라는 의미를 내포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요컨대 我把那杯咖啡喝了에서는 이 喝了의 강조점이 있는데요. 이 那杯咖啡의 어떠한 처리 결과가 발생했는지를 강조하고 있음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보겠습니다. 我吃蛋糕了,我把蛋糕吃了 했는데요. 蛋糕는 케이크라는 뜻을 지니고 있습니다. 我吃蛋糕了는 나는 케이크를 먹었다라는 의미를 나타내는데요. 역시 객관적인 서술 형식이 되겠습니다. 我吃蛋糕了와 我把蛋糕吃了를 비교했을 때 我吃蛋糕了는 너는 무엇을 했니? 라는 일반적인 질문에 대한 대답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我把蛋糕吃了는 이 蛋糕가 把의 목적어로서 술어동사 吃의 앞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방금 산 케이크 어떻게 됐지? 어디 갔어? 라는 질문에 대한 대답으로 쓰일 수 있습니다. 즉, 我把蛋糕吃了는 내가 케이크를 먹어버렸어 라는 의미를 내포하고 있다고 볼 수 있는데요. 역시 吃了의 강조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케이크 이 蛋糕에 영향이 미쳐서 그 처리 결과가 발생했음을 강조하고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여기에서는 把의 목적어에 어떠한 특징이 있는지 보겠는데요. 把자문의 주어는 사건의 행위자이고요. 把의 목적어는 동작에 영향을 받는 대상이 됩니다. 즉 把자문은 把의 목적어가 어떻게 처리되고 변화되었는지를 나타내는데요. 이때 把의 목적어로는 한정성을 나타내는 성분이 위치해야 합니다. 요컨대 把의 목적어로는 화자와 청자가 이미 알고 있는 특정의 사람이나 사물을 나타내는 한정성 성분이 놓여야 하는데요. 이때 일반적으로 인칭 대사나 这, 那 등의 지시 대사를 사용해서 표현하게 되겠습니다. 즉 把자문은 화자와 청자가 이미 알고 있는 명확한 특정의 사람이나 사물이 어떻게 처리되고 변화되었는지를 나타내고 있는데요. 따라서 불명확한 사람이나 사물은 把의 목적어로 쓰일 수 없겠습니다. 특히 불명확한 의미를 전형적으로 나타내는 이 양사, 명사 형식은 일반적으로 쓸 수 없겠습니다. 他把那本书借走了 했는데요. 借는 빌리다, 꾸다, 차용하다 라는 뜻을 지니고 있습니다. 走는 떠나다, 떠나가다 라는 뜻을 나타내는데요. 借 뒤에 놓여서 보어로 쓰이고 있습니다.
他把那本书借走了는 그가 그 책을 빌려갔다라는 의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여기 把의 목적어로는 那本书가 쓰이고 있는데요. 那本书는 그 책이라는 뜻으로 이미 알고 있는 특정의 사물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 문장을 他把一本书借走了로 말하면 틀리게 됩니다. 그것은 把의 목적어로 불명확성을 나타내는 이 양사 명사 형식의 一本书가 쓰였기 때문인데요. 一本书는 어떤 책인지 모르는 책 한 권이라는 의미를 나타내게 되어서 이 把의 목적어로 쓰일 수 없겠습니다. 他把信封放在桌子上 문장 보겠습니다. 信封은 편지 봉투를 뜻하고요. 放은 놓다, 두다라는 뜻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在는 술어동사 뒤에 놓여서 보어로 쓰이고 있고 桌子上은 장소 목적어로 쓰이고 있습니다. 他把信封放在桌子上은 그는 편지 봉투를 책상 위에 놓았다라는 의미를 나타내는데요. 이 문장에서 把의 목적어로 信封이라는 이 명사만 쓰이고 있습니다. 앞에서도 말씀드렸듯이 把의 목적어로는 화자와 청자가 이미 알고 있는 명확한 사람이나 사물을 나타내는 한정성 성분이 놓여야 하는데요. 그런데 이 문장처럼 명사만 把의 목적어로 쓰일 경우에 화자와 청자가 이미 알고 있는 특정의 명확한 사물인지 아니면 불명확한 사물인지 알기 어렵게 됩니다. 그래서 이때는 전제 조건이 따르게 되는데요. 그것은 把의 목적어로 쓰인 이 명사를 화자와 청자가 이미 알고 있다는 전제하에 맞는 문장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즉, 他把信封放在桌子上에서 信封은 화자와 청자, 그러니까 말하는 사람과 듣는 사람이 이미 알고 있는 편지 봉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他把信封放在桌子上이 성립하고 있는데요. 그런데 이 문장을 他把有些信封放在桌子上으로 표현하면 틀리는 문장이 되겠습니다. 有些는 일부, 조금, 약간이라는 뜻을 지니고 있는데요. 有些信封은 약간의 편지 봉투라는 의미를 나타내게 되겠습니다. 따라서 有些信封은 알지 못하는 불명확한 약간의 편지 봉투가 되기 때문에 이 문장은 틀리게 되겠습니다.
이제 부사나 조동사 등이 쓰이는 위치에 대해 보겠는데요. 他已经把树砍倒了 문장 보겠습니다. 已经은 이미라는 뜻을 지니고 있는 시간 부사가 되겠고요. 일반적으로 시간 부사 已经은 개사 把 앞에 위치하겠습니다. 树는 나무, 수목을 뜻하고요. 砍은 칼이나 도끼로 베다, 찍다, 자르다 라는 뜻을 지니고 있습니다. 倒는 서 있던 것이 넘어지다, 엎어지다, 쓰러지다 라는 뜻을 지니고 있는데요. 술어동사 砍 뒤에 놓여서 보어로 쓰이고 있습니다. 他已经把树砍倒了는 그는 이미 나무를 베어 넘어뜨렸다 라는 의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他会把这个决定通知他 문장 보겠습니다. 会는 뭐뭐 할 가능성이 있다, 뭐뭐 할 것이다 라는 뜻을 나타내는 조동사인데요. 일반적으로 조동사 会는 개사 把 앞에 놓이겠습니다. 决定은 결정, 결정사항이라는 뜻을 지니고 있고 通知는 통지하다, 알리다 라는 뜻을 지니고 있는데요. 술어동사 이 通知 뒤에 누구에게에 해당하는 간접 목적어 他가 기타 성분으로 위치하고 있습니다. 他会把这个决定通知他는 그녀는 이 결정을 그에게 알릴 것이다 라는 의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我不把答案告诉你们 했는데요. 答案은 답안, 해답이라는 뜻을 지니고 있고 告诉는 알리다, 말하다 라는 뜻을 지니고 있는데요. 이 술어동사 告诉 뒤에 간접 목적어 你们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문장에서는 부정부사 不가 쓰이고 있는데요. 일반적으로 부정부사 不나 没有는 개사 把 앞에 위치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不가 把 앞에 놓여서 我不把答案告诉你们으로 표현되고 있고요. 我不把答案告诉你们은 나는 답을 너희에게 말하지 않을 것이다 라는 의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他没把问题说清楚인데요. 问题는 해답이나 설명 등을 요구하는 문제, 질문이라는 뜻을 지니고 있습니다. 清楚는 분명하다, 명백하다라는 뜻을 지니고 있는데요. 술어동사 说 뒤에 놓여서 보어로 쓰이고 있습니다.
여기서는 부정부사 没가 쓰이고 있는데요. 역시 개사 把 앞에 위치하겠습니다. 她没把问题说清楚는 그녀는 문제를 분명하게 말하지 않았다라는 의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把자문에서 자주 쓰이는 고정 형식인데요. 일반적인 서술 형식으로 말하기 어렵고 把자문으로 표현할 수밖에 없는 형식이 되겠습니다. 술어 동사 뒤에 보어 在나 到가 놓이고 그 뒤에 장소 목적어가 위치하는 형식인데요. 문장 보겠습니다. 他把钥匙放在沙发上走了 했는데요. 钥匙는 열쇠라는 뜻을 지니고 있습니다. 放은 놓다, 두다라는 뜻을 지니고 있고 沙发는 소파를 뜻하겠습니다. 走는 떠나다, 떠나가다 라는 뜻을 나타내는데요. 他把钥匙放在沙发上走了는 그는 열쇠를 소파 위에 놓고 갔다라는 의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 문장에서 술어동사 放 뒤에 在가 보어로 놓이고 그 뒤에 장소 목적어로 소파 위라는 沙发上이 쓰이고 있는데요. 이처럼 술어 동사 뒤에 보어 在가 있고 그 뒤에 장소 목적어가 위치하면 개사 把를 사용해서 把자문으로 표현하게 됩니다. 그것은 술어 동사와 보어 사이에 어떤 성분도 들어갈 수 없기 때문인데요. 일반적인 서술 형식으로 他放钥匙在沙发上走了로 표현하면 틀리게 됩니다. 그것은 술어동사 放과 보어 在 사이에 목적어로 钥匙가 들어가 있기 때문인데요. 술어동사 放과 보어 在 사이에 다른 성분이 들어갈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이때는 把를 사용해서 他把钥匙放在沙发上走了로 표현해야 되겠습니다. 我们只好把车开到路边 했는데요. 只好는 어쩔 수 없이, 부득이, 할 수 없이 라는 뜻을 지니고 있습니다. 开는 자동차나 배 등을 운전하다, 조종하다 라는 뜻을 지니고 있고 路边은 길가, 길옆이라는 뜻을 지니고 있습니다. 술어동사 开 뒤에 到가 보어로 놓이고 있는데요. 이 到는 사람이나 사물이 어떤 장소에 도착한 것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 泊到 뒤에 장소 목적어로 路边이 위치하고 있는데요. 여기에서도 마찬가지로 이 把의 목적어 车가 술어동사 开와 泊到 사이에 끼어 들어갈 수 없겠고요. 이 把를 사용해서 我们只好把车开到路边으로 표현하겠습니다. 我们只好把车开到路边은 우리는 어쩔 수 없이 차를 길가로 몰았다라는 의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개사 把를 사용해서 표현하는 고정 형식을 보겠습니다. 술어동사 뒤에 成이나 着가 보어로 쓰이는 형식이 되겠는데요. 이처럼 成이나 着가 보어로 놓일 경우에 把자문으로 말해야 되겠습니다. 他们将把这份邮件翻译成中文，向江苏和浙江传递 했는데요. 将은 장차, 곧 머지않아 라는 뜻으로 상황이나 동작이 곧 발생하게 됨을 표시하고 있습니다. 份은 신문이나 잡지, 문서, 전부 등을 세는데 쓰이는 양사가 되겠고요. 邮件은 우편물이라는 뜻을 지니고 있습니다. 翻译는 번역하다, 통역하다 라는 뜻을 지니고 있고 成은 술어동사 翻译 뒤에 놓여서 보어로 쓰이고 있는데요. 이 成은 뭐뭐로 되다, 뭐뭐가 되다, 뭐뭐로 변하다 라는 뜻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把这份邮件翻译成中文은 이 우편물을 중국어로 번역하다 라는 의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向은 뭐뭐로, 뭐뭐를 향하여 라는 뜻을 지니고 있고 江苏와 浙江은 각각 강소성과 절강성을 뜻하겠습니다. 传递는 넘겨주다, 전달하다 라는 뜻을 지니고 있는데요. 向江苏和浙江传递는 장수와 저장에 전달하다 라는 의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他们将把这份邮件翻译成中文，向江苏和浙江传递는 그들은 이 우편물을 중국어로 번역하여 장수와 저장에 전달할 것이다 라는 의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我把这个城市认作故乡 문장 보겠습니다. 城市는 도시라는 뜻을 지니고 있고 认는 인정하다, 간주하다, 동의하다 라는 뜻을 지니고 있습니다. 作는 술어동사 认 뒤에 놓여서 보어로 쓰이고 있는데요. 作는 뭐뭐로 삼다, 뭐뭐로 여기다, 뭐뭐로 간주하다 라는 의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故乡은 고향을 뜻하는데요. 我把这个城市认作故乡은 나는 이 도시를 고향으로 여긴다 라는 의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把자문에 쓸 수 없는 성분을 보겠습니다. 먼저 가능보어는 把자문에 쓸 수 없는데요. 문장 보겠습니다. 我做不完这些事 했는데요. 做不完은 가능보어로서 다 끝낼 수 없다, 다 할 수 없다라는 뜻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这些는 이것들, 이런 것들이라는 뜻을 나타내고 있는데요. 我做不完这些事는 나는 이 일들을 다 할 수 없다라는 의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문장을 개사 把를 사용해서 我把这些事做不完으로 이렇게 표현하면 틀리는 문장이 되겠습니다. 그것은 가능보어는 일반적으로 가능성만을 제시하고 어떤 결과로 처리하는 행위가 될 수 없기 때문이고요. 따라서 가능보어는 把자문에 쓰일 수가 없겠습니다. 我看过这部电影인데요. 过는 동사 뒤에 놓여서 과거의 경험을 나타내는 조사가 되겠습니다. 部는 서적, 영화를 세는 데 쓰이는 양사가 되겠고요. 电影은 영화를 뜻하고 있는데요. 我看过这部电影은 나는 이 영화를 본 적이 있다라는 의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문장을 개사 把를 사용해서 我把这部电影看过로 바꾸어 표현하면 틀리는 문장이 되겠습니다. 이 문장에서 술어 동사 看 뒤에 경험태조사 过가 쓰이고 있는데요. 이 경험태를 나타내는 过는 把자문에 쓰일 수 없습니다. 그것은 경험태는 이 경험한 상태를 나타내는 것이지 어떠한 결과로 처리하는 행위를 나타내는 것이 아니기 때문인데요. 따라서 이 把자문의 술어 동사는 과거의 경험을 나타내는 过를 동반해서 쓰일 수 없겠습니다.
여기까지 把자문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항상 감기 조심하시고 건강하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